안녕하세요, 붉은가재입니다. KTX를 타고 여수 엑스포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택시 타고 숙소로 가서 체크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플하네요. 거의 일본 숙소 같네. 화장실, 샤워실 이랬습니다. View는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저녁 먹으러 지금 나왔는데요. 예전에 장어탕이 너무 맛있어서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오늘 지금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계산이요?
38,000원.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여수 연안 여객 터미널이 있네요. 원래 점심을 좀 늦게 먹어서 별로 생각은 없었는데, 이 집이 장어탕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장어탕을 처음 거의 접해봤던 것 같아요. 타 지역 가서 먹어봐도 저 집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은 한 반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laughs> 소화시킬 겸 한번 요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요. 갑자기 이렇게 강추위가 몰아쳐가지고 비도 한두 방울 오고, 지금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이제 모찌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포장에도 엄청 신경을 많이 썼네요. 종류는 이 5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2가지 모찌로만 했습니다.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그러니까 내가 모찌 모찌 하면 그냥 일본에 가면 모찌 뭐 먹잖아요. 그래서 그 맛과 뭐 크게 다를까 했는데 살아있는 생딸기가 들어가 있는 팥도 엄청 부드럽고 상큼하고 신선한 맛? 그런 느낌이 나네요. 이런 식으로.
앙금이 이제 팥이냐 백앙금이냐 그 차이인데 뭐 맛이 엄청 크게 다르다 뭐 이거는 못 느끼겠어요. 따뜻한 커피. 예. 웬만하면 저녁에 여수 밤바다 좋잖아요. 그쪽으로 좀 가고 싶었는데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지금. <laughs> 뭐 영하 비슷하게 지금 떨어지고 날씨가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길에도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고 너무 춥습니다. 제가 옷을 약간 뭐 조끼도 입고 왔긴 왔지만 약간 봄이니까 봄에 맞춰서 좀 입고 왔는데 좀 트레킹도 하고 이번 여행이 좀 뚜벅이 여행이다 보니까 좀 가볍게 입고 왔는데 내일은 또 여수 또 곳곳을 한번 다녀볼 텐데요. 오늘은 요 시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수의 아침입니다. 아침에 그 백반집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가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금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지금 나왔는데요. 반찬이 끝내줍니다. 13,000원이거든요. 생선구이하고 간장게장, 그것만 먹어도 제 값은 했다. 특히 생선 그 구이가 아주 바삭바삭하고 기름이 자라라락 넘치더라고요. 1인은 원래는 안 되고 2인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뭐 특별히 좀 사정을 해서 먹긴 먹었습니다. 밥 먹고 나왔으니까 좀 배도 부르고 해서 여기 오동도까지 걸어가 볼 생각이거든요. 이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도보로는 한 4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박람회 터널이라고 하네요. 이 터널을 지나가야 되나 봅니다. 저기 반대편에 불빛이 보이는 걸로 봐서 터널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터널 안으로 바람이 꽤 많이 불어오네요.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가면 오동도로 갈 수 있는 길이 나오게 됩니다. 네, 차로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네, 이렇습니다. 1일 최대 요금 5,000원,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동백열차가 있네요. 저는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1km 정도 되는데요. 네, 뭐 걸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날씨가 좋네요. 오동도는 이제 예전부터 오동나무가 많아가지고 오동도라고 그랬다고 하는데 지금은 동백이 많다고 합니다. 동백열차다. 네. 이번 여행이 좀 뚜벅이 여행기도 하지만 좀 이렇게 많이 걸어야 됩니다. 이렇게 음식을 소화해서 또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laughs> 아, 좋다. 직장인이다 보니까 보통 주말을 이용해서 많이 여행을 이제 다녔는데 월요일 연차 쓰고 지금 왔는데요. 오늘 밤 비행기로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데 너무 좋습니다. 사람도 없고 월요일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그런지 관광객이 주말이었으면 많았을 텐데 다니기도 편하고 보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맨날 이렇게 놀러만 다니고 싶네. <laughs> 네, 이제 이렇게 와서 이 계단을 오르겠습니다. 좀 전에 안내방송이 나왔는데 여기는 반려동물은 데리고 올 수 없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국립공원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은빛 물결 아름답죠. 새들이 유유자적. 월요일에 오니까 여기 완전 전세 놓은 것 같네요. 아름답게 핀 동백꽃이네요.
Steaming down the line to Birmingham. My guitar is the only
용굴이라고 있네요. 한번 가봐야죠.
running on the borderline. Southbound on a riverboat to Baton Rouge. Hellbound like a rambler with them
부산에 저기 이기대 산책로, 네, 그런 느낌이 좀 나네요.
Cajun blues.
아침만 해도 추워가지고 요 안에다 반팔이라도 더 입어야 될까 생각했었는데 아유, 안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전라도에 왔는데 경상도 맛있으시는 분들이 많네요. 관광버스로 여행을 오신 것 같습니다. 이 경상도 분들은 이 전라도로, 전라도 분들은 또 경상도로 놀러 가고 <laughs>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Si tu es mon monde, je serai là pour toi. Tu es le soleil. Si tu restes dans ma vie, je serai là. Je veux juste te dire, tu es dans mon cœur. Je voudrais décrire des paroles d'amour. Dans le silence qu'apporte la nuit, tout, les étoiles où nous sourient. Et c'est notre amour qui brille plus que le ciel. Sous la lune, c'est toi et moi qui brille déjà. Je veux juste rester auprès de toi. Tu verras la vie, c'est toi et moi.
동백꽃차 한 잔 따뜻한 걸로.
네, 따뜻하게 한 잔 드릴까요?
예.
Notre vérité. Si tu es mon
아우, 여기 바닥에 깐 것도 동백꽃이네. <laughs> 동백. 피를 맑게 해준다니까 안 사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 동백꽃을 보고 동백꽃을 느끼고 동백에 파묻혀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시간이 지금 1시 6분인데요. 오늘 밤 비행기가 저녁 7시 40분 비행기. 아시아나 마일리지로 해가지고 공짜 티켓 작년 연말에 끊었거든요. 시간대가 제가 원하는 시간대가 없어요. 내려올 때도 토요일 날 밤 비행기로 왔다가 월요일 날 저녁 늦은 시간, 아마 김포공항 들어가면 밤 9시쯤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1시인데 한 6시간 남았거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 남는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이 되네요. 어제 2만 보 넘게 걸었고 지금 현재 13,000보 꽤 많이 걸었네요. 또 천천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내로 가보려고 합니다.
가는 거 아니에요?
네?
시내 가는 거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요?
역전 가는 거예요.
시내 가는 게 아니라고?
안녕하세요. 4,400원에 다시 요 시내로 왔습니다. 예, 버스 기다리는 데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예, 잘한 것 같아요. 일단 서시장하고 중앙시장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우리한테는 시장이 맞아. 아유, 어제 딸기 모찌 먹어봤으면 됐지 뭐.
요거는 계피 맛이고 생강 맛인데요. 안에 팠던 건 똑같고 달콤하고 고소해요.
하나씩 주세요.
네.
하루 지나고 먹어도 되죠?
예, 며칠 두고 드셔도 되고 차갑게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지, 우리는 이거지. 서시장 도로 건너편에 교동시장이라고 있네요. 교동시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풍물거리. 아, 이 포차가 있네요. 이런 데서 한잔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영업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서시장하고 교동시장을 가봤는데 야채, 생선, 고기 이런 게 파는데 뚜구벅이 여행자로서는 그렇게 뭐 살 게 없어가지고 일단 나왔습니다. 해수탕을 가려고 합니다. 이 여수 바다에 왔으니까 또 해수탕이 좋거든요. 해수탕 갔다가 밥 먹고 여수공항으로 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 2만 보 넘게 걸었으니까요. 좀 피로를 좀 풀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수탕까지는 도보로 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걸어가 보겠습니다.
해수탕에 도착해서 목욕을 하러 갔는데 평소 제가 알고 있던 해수탕의 짭짤한 물맛과 피부에 닿는 물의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목욕탕 이름에는 분명히 땡땡 해수탕이라고 쓰여 있었는데 말이죠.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가 해수탕이 맞아요? 일반 목욕탕이에요? 일반 목욕탕이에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해수탕인 줄 알았는데 일반 목욕탕이랍니다. <laughs> 그래도 뭐 시설은 깨끗했고 어차피 목욕을 하려고 했었으니까요. 네. 네, 오늘 마지막 날이고 해서 솥밥잔치 이걸로 나왔습니다. 술은 도해 여수 밤바다라는 게 있네요. 네, 차는 이렇게 나오고 반찬. 네, 갓김치는 어디에도 빠지지 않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알이 꽉 찼네. 지금 꽃게 철인가? 아, 너무 맛있는데. 꽃게가 맛있으니까 반찬이 많고 다른 게 손이 안 가네. <laughs> 해수탕 가보면 물이 좀 짭짤하거든요. 근데 맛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해수탕 가면 보통 해수탕의 효능 해가지고 설명도 많이 쓰고 이러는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물어봤더니 해수탕이 아니라고. <laughs> 확실히 잘 모르고 간 뭐 제 잘못이죠. 이제 이거 먹고 공항만 가면 되니까요. 천천히 먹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Well, I'm happy on my own.
여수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아까 간장게장집 거기서 택시로 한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요금은 한 25,000원 정도 나왔어요. 아, 뭐 여수는 진짜 먹방인 것 같아요. 맛있는 게 너무 많고 여기 살면은 다른 동네에서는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모든 음식들이 다 풍족한 그런 지역이 아니었나. 꼭 날씨가 좀 더 따뜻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좀 아쉬움이 남지만 아무튼 이번 여수 여행은 정말 즐겁게 잘 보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6시 50분 좀 됐으니까 저는 천천히 이제 탑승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십시오.